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역시 알리익스프레스 영상으로 왔고요. 오늘 다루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형 가전들과 아주 소소한 생활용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작지만 유용한 제품들 위주로 가져왔고요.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지금 알총무가 쏜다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매일 한 번씩 룰렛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일일까지 룰렛을 매일 한 번씩 돌릴 수가 있는데 운이 좋으면 구백오십 달러짜리 쿠폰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꽝이 나왔지만 <laughs> 꼭 받아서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길 바랄게요. 아, 근데 이거는 앱에서만 확인이 가능하고요. 앱에서 검색창에다가 알총무가 쏜다라고 치시면 바로 그 페이지로 이동하니까 참고하세요. 그럼 첫 번째 제품은 Eraclean의 냉장고 탈취기입니다. 어, 이 제품은 냉장고의 냄새를 잡아주는, 그리고 뭐 세균을 박멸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제품들이 시중에도 상당히 많은 편인데 거치가 쉽고 크기나 뭐 디자인이 좀 깔끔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냉장고에만 안 써도 되고 이렇게 자동차라든지 신발장, 옷장에 있는 냄새를 잡는데도 사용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게 충전 형태이기 때문에 뭐 별도의 배터리나 다른 것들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강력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칠십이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 모드, 그러니까 일반 탈취 모드를 사용할 때는 삼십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시험 성적서 같은 거를 붙여놨는데 포도상구균 이런 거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박멸을 한다고 하니까 세균도 제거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칠 점 팔칠이라서 이거 자체로 할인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다른 제품과 합산해서 할인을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Xiaoda의 휴대용 전기 분무기입니다. 충전형 분무기고요. 그래서 버튼을 한번 딱 누르면 내가 끊고 싶을 때까지 물이 계속 분사되는 구조예요. 저는 아 굳이 이런 것까지 이 전기 제품으로 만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게 실제로 써보면 굉장히 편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손 아픈 작업들 있잖아요. 분무기로 물 뿌리는 거나 가위질 되게 오래 하면 손 아프잖아요. 그래서 뭐 세차를 하거나 뭐 식물에 물을 주거나 아니면 청소용으로 사용하거나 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역시 분무기처럼 노즐의 어떤 그 분사 방식을 조금씩 조절할 수도 있고, 여기 보니까 뭐 알코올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세척용으로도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기름기가 있거나 잔여물이 있는 것들은 넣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천팔백 밀리암페어 리튬 배터리고요. 이게 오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팔십 번 정도 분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 회 충전해요. 식물을 기르시거나 청소기를 분무기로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Huohou의 전동 그라인더입니다. 후추나 뭐 소금 아니면 뭐 커민이나 뭐 향신료 같은 것들을 넣고 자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갈아서 딱 정확하게 그램 수대로 내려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Huohou는 원래는 전동 자동 와인 오프너로 판매가 좀 됐었는데 주방용품 쪽에서도 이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나 봐요. 그래서 뭐 솔트나 페퍼 같은 것들을 뭐 믹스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통후추를 그냥 넣어놓고 자동으로 갈리게 할 수도 있고요. 생각보다 디자인이 깔끔해서 선물용으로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 점 칠칠 달러고요.
역시 이 제품별로 할인은 없고 장바구니에 다른 제품과 합쳐서 할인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Mr.Green의 매니큐어 세트입니다. 손톱깎이 세트라고 하죠. 사실 이 제품은 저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 제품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다고 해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포인트는 절삭력이 좋아서 이 손톱깎이가 굉장히 유용하다는 평가가 굉장히 많았어요. 두 가지나 컬러가 옵션이 있고 이 케이스가 있는 것으로 보아 선물용으로 굉장히 적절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요. 조금 평가를 조금 보면 한국분들 평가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배송은 보통 포장도 꼼꼼해서 좋았다. 여러 가지 타입을 써봤지만 이 제품이 좀 마음에 들고, 네, 케이스도 탄탄해서 안심이 된다. 선물용으로도 최고다. 뭐 배송도 빠르다. 뭐 이런 평들도 있고요. 절삭력도 좋다는 이런 평가도 여기도 있네요. 한국분들의 다양한 리뷰가 있기 때문에 꽤 믿을 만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사 달러 정도가 되고요. 아마 프로모션 코드 삼십 달러당 삼 달러 할인이 적용될 것 같아요. 그럼 총 한 삼십일 달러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다음은 샤오미 미지아의 에어펌프입니다. 공이나 뭐 자전거, 오토바이, 심지어 자동차에 자동으로 공기를 넣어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뭐 자전거를 자주 타시거나 아니면 자동차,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이런 적정 공기압을 맞추는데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완충 시 여덟 개 타이어까지 충전이 되고요. 한 타이어 충전당 삼 분씩, 그래서 총 한 대를 충전할 때는 십이 분 정도가 걸립니다. 이 제품의 가격이 세일가로 삼십일 점 구일 달러고요. 역시 삼 달러 할인이 돼서 이십팔 달러 전후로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동 칫솔인데요. oclean X 프로입니다. 이 제품도 역시 제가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저는 oclean X 프로가 아니고 oclean X를 사용하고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편이어서 이 X 프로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특징은 전동 칫솔에 칼라 디스플레이가 달려서 어느 치아에서 얼마나 머무르고 있는지까지 퍼센트가 나오고요. 단계별로 당연히 조절이 가능하고 앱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이걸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거치 방식이 굉장히 편하고 충전 방식도 상당히 편합니다. 이 제품 이 칫솔 바닥 부분에 어떤 특정 포트가 달려있지 않고요. 이 벽에 붙어있는 거치대가 충전 도구로의 역할을 합니다. 아래 보신 것처럼 이게 물에 닿아도 뭐 어떤 포트가 망가지거나 그런 구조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면서 충전할 때도 그냥 물 한번 쓱 닦고 독에다 딱 올리면 바로 충전이 되더라고요. 그게 되게 편했고, 전동 칫솔의 포인트는 유지비죠. 이 제품의 솔이 국내에서도 팔고요. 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판매를 합니다. 유지비는 솔 네 개를 구매할 때 한 만 원 정도가 들어요. 기본적으로 칫솔의 교체 주기가 삼 개월에 하나라고 하면 일 년에 네 개 정도를 사용하게 되고, 그럼 일 년 총 유지비가 만 원 정도밖에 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정 급하면 국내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국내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네 개 정도에 한 만 오천 원 정도가 들어요. 가격은 oclean X 프로의 경우에는 육십삼 달러고요. 그렇게 되면 오십 달러를 초과하니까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십이 달러 할인이 되고, 그러면 오십일 달러, 오십일 달러면 프로모션 쿠폰으로 오 달러 할인이 되겠죠. 그럼 한 사십육 달러 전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대략 한 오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의 전동 칫솔이 되겠네요.
다음은 바람을 불어주는 무선 에어 더스터입니다. 피규어라든지 뭐 컴퓨터 본체라든지 소형 가전들 아니면 카메라, 렌즈 같은 것들 먼지 불어내기가 되게 어려운 편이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바람을 불어주는 전동 청소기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게 초기 출시에서는 한 십만 원 정도를 했었는데요. 그게 거의 반값이 돼서 지금 삼십육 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컴퓨터 본체라든지 이렇게 유리창 틀, 뭐 에어컨 아니면 자동차 에어 벤트까지 이렇게 쉽게 청소가 가능한 편이에요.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라고 하고요. 대략 최대 삼십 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삼십육 달러, 프로모션 코드 삼십 달러당 삼 달러 할인 정도가 적용돼서 삼십삼 달러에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다음은 샤오미 제품이죠. 미티비 박스 S입니다. 포케이 영상을 플레이할 수 있는 가성비 셋톱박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제품이 출시된 지는 꽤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가성비 제품으로 평가를 좋게 받고 있거든요. 저가형 셋톱박스의 단점들은 추후에 업그레이드가 없거나 굉장히 버벅거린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거는 샤오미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저가 제품이긴 하지만 업데이트가 계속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넷플릭스 당연히 되고 왓챠 되고요. 최근에 펌 업데이트로 티빙도 되고요. 하지만 티빙의 실시간 보기나 웨이브의 실시간 보기 같은 경우에는 코디라는 앱을 사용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거나 뭐 출장 때 사용하기에도 꽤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격은 세일가 오십오 점 구구 달러고요. 역시 카드사 할인 십이 달러가 적용이 돼서 사십삼 달러, 그리고 프로모션 코드 사 달러 적용이 돼서 삼십구 달러 정도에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플러그입니다. 이 스마트 플러그는 스마트 기기가 아닌 제품을 스마트 기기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뭐 원격으로 끄거나 켜거나 집 밖에서 켜거나 끄거나 할 수 있게 만드는 건데, 이 스마트 플러그를 살 때의 포인트는 이 지금 이 이백이십 볼트의 규격이 우리 한국 멀티탭에 딱 맞아야 되는데 이 제품은 딱 맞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다양한 아이오티 서비스들을 지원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화면에 나온 것처럼 투야 가능하고 구글, 뭐 스마트싱스, 아마존 알렉사, 기본적인 와이파이 세팅까지 가능을 하니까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제품 가격은 개당 육 점 팔사 달러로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만약에 장바구니에 한 사십사 달러 정도가 있는데 오십 달러를 채우면 할인폭이 커지니까 한 육 달러, 칠 달러 중에 좀 괜찮은 제품 뭐가 있을까 할 때 이 제품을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할인은 최대로 받고 이런 스마트 기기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는 바이올로믹스의 수비드 쿠커입니다. 이 수비드 쿠커도 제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계속 소개를 많이 드렸던 제품이기도 해요. 스테이크나 고기를 많이 드시거나 음식에 관심이 많으셔서 수비드 요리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입문용 제품인데요. 이게 제품별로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가 있어서 굉장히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리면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성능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뭐가 포인트가 있냐면 삼 세대, 사 세대는 앱 적용이 가능하고요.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대신에 그런 게 필요가 없다면 이 점 오오 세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있는 제품이 가장 가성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의 최종 가격은 사십칠 점 팔오 달러고요. 이왕이면 다른 걸 추가해서 오십 달러를 맞추는 게 할인폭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도 이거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이 세트로 샀어요. 이 십일 리터 컨테이너 rack에다가 이 진공 충전기까지 구입을 해서 저는 이 백십 달러짜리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 가지를 소개드려 봤는데 뭐 괜찮은 제품이 있으실지 아니, 없으실지 잘 모르겠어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